연애 중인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각자가 특정 역할에 끌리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눈치채셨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관계의 한 사람은 종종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재정적 책임을 처리합니다. 한 사람이 더 많은 가정 청소를 처리하고 한 사람이 더 많은 가정 유지 보수 및 수리를 처리합니다. 흥미롭게도 관계에서 분리될 수 있는 것은 신체적 역할만이 아닙니다. 감정적인 역할도 분리될 수 있으므로 관계의 한 사람은 관계에서 점점 더 감정적인 사람으로 생각되고 다른 사람은 점점 더 합리적 또는 덜 감정적인 파트너로 간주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스트레스의 양이 증가하고 관계에서보다 효율적이라는 압력이 증가함에 따라 특히 부부가 자녀를 갖거나 직업을 요구하는 경우 이러한 역할 분리는 역할이 더욱 양극화되는 지점까지 더욱 두드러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 가계 재정에 대한 책임을 덜어주는 사람은 당좌 예금 계좌에 얼마나 많은 돈이 있는지 모를 정도로 가족 재정에서 훨씬 더 분리될 수 있습니다. 이성의 커플의 경우 이러한 역할은 전통적으로 성별에 따라 분리되어 왔는데, 즉 남성은 재정주택 유지 보수 및 수리와 관련된 역할을 맡게 되었고 여성은 가정을 운영하고 자녀를 돌보는 것과 관련된 거의 모든 것과 관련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동성 부부는 관계에서 역할 양극화와 같은 문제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들은 단지 성역할과 관련이 없습니다. 이성의 커플에서 여성들은 남성에게 유리하게 기울어지는 역할의 양극화와 집 밖에서 일하기를 기대하는 불공평함 그리고 집에서 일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할 것으로 기대되는 불공평에 대해 정당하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들의 관계에서 공평성의 결여에 반응하는 남성들에 의해 그들의 반대가 들렸지만 이러한 불만은 그들이 꽤 좋은 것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포기할 동기가 없다는 것을 인식하기 때문에 많은 남성들에게 귀머거리가 됩니다. 그 사람들과 함께 그들의 공정성에 호소하기보다는 나는 그들의 이기심에 대해 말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전통적인 성역할에 갇혀있는 어린 자녀를 둔 가족과 함께 일할 때 나는 그 여성이 적어도 주말 동안 도시를 떠나도록 강력히 권장합니다. 길수록 좋지만 주말은 일반적으로 충분히 길다. 나는 그 여성에게 미리 식사를 준비하지 말고 베이비시터를 주선하거나 데이트를 준비하지 말고 진정한 비상사태가 아닌 한 휴대전화를 받지 말 것을 요청합니다. 기저귀 크림은 어디 있습니까? 응급 상황이 아닙니다. 남자들에게 나는 그들이 처음에는 매우 불편할 수 있지만 거의 확실히 나아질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매달리고 있다고 말하고 나는 아직 이 실험에서 아이들 또는 아빠를 잃지 않았다. 남자들에 대한 보상은 아이들과의 관계를 영원히 바꿀 것이라는 것입니다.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사실 나는 그들이 미래를 위한 자원을 구축하기 위해 그렇게 하도록 권장합니다. 아이디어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높이는 것입니다. 엄마가 집에 올 때 그들은 보통 그들이 무엇을 찾을지 조금 불안해합니다. 집은 일반적으로 그들이 기대했던 것보다 조금 더 지저분하지만 그들은 거의 항상 엄마가 항상 꿈꿔왔던 방식으로 아이들과 연결되는 매우 편안한 아빠를 찾습니다. 사실 종종 일어나는 일은 아빠가 그녀에게 언제 다시 떠나고 싶은지 묻는 것입니다. 그건 그렇고 이 운동은 자녀가 있는 동성 커플, 자녀가 없는 커플 또는 그들이 갇혀있는 양극화된 역할 관계를 흔들고 싶어하는 커플이나 가족에게도 잘 작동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 운동이 관계에서 모든 역할 양극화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렇게 순진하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커플이 얽매이지 않고 그들이 원하는 종류의 관계를 향해 중요한 움직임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큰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wake up in a bar. I'll be a superstar, just on my avatar. This world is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